视线回到国内，自去年以来，全国多个城市陆续开启了数字人民币的试点推广。而随着数字人民币的深入普及，应用场景也日渐丰富。从8月1号开始，在北京就可以使用数字人民币购买地铁票。具体怎么操作，一起跟着记者去。
购买北京地铁票，数字人民币还能在哪些地方、哪些场景使用呢？我们再来看看。
央行表示，在自央行扩大数字人民币的试点以来，央行数字人民币白名单用户已经达到了1000万。目前试点的省市基本前景。
数字人民币试点测试坚持稳妥、安全、可控的原则，以受邀的白名单用户小额交易为主。试点场景覆盖生活缴费、餐饮服务、交通出行、购物消费、政务服务等多个领域。从前一阶段的试点看，数字人民币试点测试范围有序扩大，应用场景日趋丰富，应用模式持续创新，系统运行总体稳定。
视线回到国内，自去年以来，全国多个城市陆续开启了数字人民币的试点推广。而随着数字人民币的深入普及，应用场景也日渐丰富。从8月1号开始，在北京就可以使用数字人民币购买地铁票。具体怎么操作，一起跟着记者。
要购买北京地铁票，数字人民币还能在哪些地方、哪些场景使用呢？我们再来看看。
央行表示，在自央行扩大数字人民币的试点以来，央行数字人民币白名单用户已经达到了1000万。目前试点的省市基本涵盖了长三角、珠三角、京津冀、中部、西部、东北、西北等不同地区，具备广泛的代表性，有利于试验评估数字人民币在我国不同区域的应用前景。
数字人民币试点测试坚持稳妥、安全、可控的原则，以受邀的白名单用户小额交易为主。试点场景覆盖生活缴费、餐饮服务、交通出行、购物消费、政务服务等多个领域。从前一阶段的试点看，数字人民币试点测试范围有序扩大，应用场景日趋丰富，应用模式持续创新，系统运行总体稳定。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김성협 강사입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CCTV 뉴스를 공부해 보시겠습니다. 보시면은요. 视线回到国内，自去年以来，全国多个城市陆续开启了数字人民币的试点推广。而随着数字人民币的深入普及，应用场景也日渐丰富。从8月1号开始，在北京就可以使用数字人民币购买地铁票。具体怎么操作？一起跟着记者去现场体验一下。 보시면은요, 视线 보통 视线把视线转向国内 이런 식으로도 많이 쓰는데 시선을 回到国内 국내로 돌려보자. 自去年以来 작년 들어서요. 작년 이후로 全国 전국적으로 多个城市 여러 도시에서 陆续陆续는 연달아 연이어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开启了 시작하였다. 数字人民币 디지털 위안화의 试点. 그래서 试点하면 시범지구를 이야기하죠. 그래서 시범적인 推广 보급 프로모션. 그래서 시범적인 운영 사업을 추진을 하기 시작하였는데요. 而随着 뭐 하면서 数字人民币 바로 디지털 위안화가 深入普及.深入는요 원래 심도 있게 란 말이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것들이 좀 본격적으로 普及 보급되고 본격적으로 더 쓰여짐에 따라서 应用场景 지난 시간에 한번 말씀드렸지만 사용 가능한 시나리오, 사용 가능한 상황들, 그래서 다양한 곳에서 사용될 수 있다는 의미로 场景을 씁니다. 그쵸? 그래서 应用场景 사용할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이 예, 日渐丰富 이런 상황도 나날이 더욱더 다양해지고 풍부해지고 있다. 从8月1号开始 그래서 8월 1일부터 시작해서 在北京 베이징에서도요. 就可以使用数字人民币 디지털 위안화를 사용하여 购买地铁票 지하철 승차권 구매가 가능해졌다고 하네요. 具体怎么操作? 자, 그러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조작을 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一起 함께 跟着记者 기자를 따라서 去现场体验一下 현장에 가서 한번 체험해 보시죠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我现在就是在北京地铁9号线军事博物馆站的入口。那我现在呢要买一张去往地铁1号线南礼士路站的地铁票，票价是3元。那么如何使用数字人民币的功能进行支付购买呢？来看我身后的这台机器라고 이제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그래서 我现在제가就是在바로北京地铁 베이징 지하철 9号线 9호선 军事博物馆站 군사박물관역의 入口 그 입구에 서 있는데요. 제가 지금 입구에 나와 있는데요. 那我现在呢, 자 이제 要买 사려고 해요. 一张 한 장에 去往 어디로 가는 地铁1号线 지하철 1호선 南礼士站路 이 南礼士路 역으로 가는 地铁票 지하철 승차권 한 장 구매하려고 합니다. 票价是3元. 승차권 가격은 3위안이고요. 那么如何 어떻게 使用数字人民币的功能 디지털 위안화 기능을 사용하여 进行하다 支付购买 결제를 하고 구매를 하게 될까요? 来看我身后的这台机器. 자, 제 뒤쪽에 기계 보이시죠? 那我们现在这个屏幕上选择1号线的南礼士路站，可以看到，在过去的现金支付和扫码支付的基础上，已经新增了数字人民币这样一个支付的按钮라고 이야기를 했죠. 자, 我们现在 자, 우리 현재 这个屏幕上 이 화면에요. 选择 선택했어요. 먼저 1号线 1호선 南礼士路站 이 역을요. 可以看到 자, 보이시죠? 在什么什么基础上이에요. 이거는 그대로 두고 여기에다가 더해서 그래서 新增이라는 단어를 썼죠. 그쵸? 그래서 자, 여러분들이 在 보실 수 있어요. 过去的 과거의 现金支付 현금 결제 아니면 扫码支付 바로 QR코드 스캔 결제라는 基础上 이것을 기초로 여기에다가 已经新增了 새롭게 추가가 된 거죠. 数字人民币 디지털 위안화라는 这样一个支付的按钮 결제 버튼이 추가가 되어 있는 걸 여러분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有二维码出来了. 아, QR코드 떴네요. 维가요. 维度 이렇게 쓰면은 维度 하면 이게 차원을 이야기합니다. 영어의 dimension입니다. 二维면 2D, 三维는 3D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QR코드가 떴네요. 然后我们再使用手机上这个数字人民币的 APP. 자, 그런 다음에 우리 이 휴대폰에 있는 디지털 위안화 앱을 한번 사용해 볼게요. 扫码. 자, 스캔했죠? 输入钱包的支付密码 결제 비밀번호를 눌러주십시오. 입력하세요. 이렇게 뜨겠죠? 그러니까 거기서 기계에서 소리가 나오죠. 购买成功，请取走您的车票 뭐 이런 식으로 나오죠. 그래서 购买成功 구매가 성공되었습니다. 고객님의 승차권을 찾아가세요. 取走는 찾아가는 거니까요. 好的，现在呢，这张车票就购买成功了，我们现在就可以去坐地铁了。 라고 현장에 나가 있는 기자가 이야기하죠. 네네네. 자, 이제 这张车票 이 승차권이 就购买成功了. 구매가 성공이 됐네요. 구매를 성공했네요. 我们现在 우리 이제 可以去坐地铁了. 그렇죠? 지하철을 타러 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라고요.
如今走进北京地铁任意站点，除了自助购票，数字人民币也支持补票和充值功能。这一功能在人工窗口使用也同样方便，和支付宝、微信支付等支付方式一样，只要在支付环节将手机上的数字人民币 APP 付款码对准收款设备上的二维码扫码区，扫码支付并扣款成功后，就可完成相应操作라고 이야기하네요. 약간 어렵죠? 자, 보시면 如今 이제 현재는 走进 들어가 보면 北京地铁 베이징 지하철에 任意 아무 곳이나 站点 그 랜덤으로 아무 역에 들어가시던 간에 除了自助购票 셀프로 스스로 하는 셀프 자동 판매기가 있죠. 그래서 자동 티켓팅, 티켓 판매기를 제외하고도 数字人民币 이 디지털 위안화는 支持 하면 지원해 주는 거예요. 补票. 그래서 내가 지금 지하철 티켓에 돈이 부족한 것들 잔여 부족분을 보충해 주거나 아니면 充值 충전해 주는功能 기능도 지원해 주고 있어요. 这一功能 이 기능은요, 在人工窗口 하면 우리가 유인 창구예요. 거기 직원들이 있어서 무인이 아니라 유인 창구에서 使用 사용하는 것도 同样方便 똑같이 편리합니다. 그리고 和什么什么一样 뭐와 마찬가지로 支付宝, 알리페이나 微信支付, 위챗페이 같은 支付方式 이런 결제 방식과 마찬가지로 只要 뭐 하기만 하면 在支付环节 결제 단계에서 원래环节는 연결고리 하나하나를 이야기가 돼서 2단계, 2단계, 2단계를 거쳐가는 거니까요. 그래서 결제 단계에서 将手机上的 휴대전화에 있는 数字人民币 APP 그래서 디지털 위안화 앱의 付款 돈 지불 마 이 지불 코드를 对准 어디에다 딱 갖춰서 맞춰요? 收款设备上 돈을 수납하는 이런 장비의 二维码扫码区 그래서 QR코드 스캔 구역에 딱 맞추기만 하면 扫码支付 스캔을 통해서 결제가 되고 并扣款成功扣款하면 扣가 원래 뜯어가는 걸 이야기하잖아요. 그쵸? 그래서 금액이 차감되는 거, 빠져나가는 걸 扣款이라고 하죠. 그쵸? 그래서 금액이 빠져나간 다음에 차감된 후에 可完成相应操作 여기 관련된 조작을 다 마칠 수가 있습니다. 라고 했죠. 除了购买北京地铁票，数字人民币还能在哪些地方、哪些场景使用呢？我们再来看看。 자, 그래서 또 아나운서가 나와서 중간에 이야기하죠. 除了 뭐를 제외하고 购买北京地铁票베이징의 지하철 티켓을 사는 거 외에도 数字人民币 또 디지털 위안화는요, 还能 또 在哪些地方 어떤 곳에서 그리고 哪些场景 어떤 상황에서 使用呢 사용 가능할까요? 我们再来看看. 자, 함께 보실까요? 라고 이야기를 하죠. 央行表示，自央行扩大数字人民币的试点以来，央行数字人民币白名单用户已经达到了1000万。目前试点的省市基本涵盖了长三角、珠三角、京津冀、中部、西部、东北、西北等不同地区，具备广泛的代表性，有利于试验评估数字人民币在我国不同区域的应用前景이라고 이야기를 하네요. 자, 央行表示中央人民银行 중앙은행이죠. 그래서 중국 중앙은행이 表示 뭐라고 했냐면요. 自 뭐뭐로부터죠. 그래서 央行 이 중앙은행이 扩大 확대 실시를 했어요. 뭘요? 확대를 했어요. 数字人民币 디지털 위안화의 试点 시범 사용 지역을 확대 실시한 이후로 央行数字人民币 중국 중앙은행 디지털 위안화 白名单,黑名单 블랙리스트, 白名单 화이트리스트죠. 그래서 여기에 화이트리스트에 오른 사용자들, 즉 제대로 잘 사용하고 있는 화이트리스트 사용자가 已经达到了1000万 이미 1000만 명에 달한다고 해요. 目前 현재 试点的省市 이 시범 운영이 이루어지고 있는 성과 도시는 基本 기본적으로 涵盖는요 아우르고 있어, 다 포함하고 있어. 长三角 장강 삼각주죠. 그리고 주장강 주강 삼각주, 그리고 京津冀 이거 좀 많이 나오는데 京津冀 찌는 河北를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베이징, 텐진, 河北를 하나로 묶어서 京津冀地区라고 해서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중부, 서부, 东北, 西北, 서북 등 不同地区 여러 지역을 다 아우르고 있어서 具备代表性 그렇죠. 그래서 广泛的 아주 광범위한 대표성을 갖추고 있고요. 이것은 有利于 뭐 하는데 도움이 돼? 试验 시험해보고 评估 평가하는데 뭘? 数字人民币 디지털 위안화가 在我国 중국의 不同区 각기 다른 지역에서의 应用前景 앞으로 어떻게 그것이 사용될 것인가에 대한 전망, 앞으로의 방향성이나 이런 것들을 시험하고 평가하고 추정해보는데 도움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인터뷰를 합니다. 数字人民币试点测试坚持稳妥、安全、可控的原则，以受邀的白名单用户小额交易为主，试点场景覆盖生活缴费、餐饮服务、交通出行、购物消费、政务服务等多个领域。从前一段的试点看，数字人民币试点测试范围有序扩大，应用场景日趋丰富，应用规模、应用模式持续创新，系统运行总体稳定。말 정말 잘합니다. 이런데 이런 말들이 약간 한국어로 뽑기에는 애매한 부분들이 있어요. 일단 보시면은요. 数字人民币 디지털 위안화의试点测试 이런 시범 운영을 하고 시범 운영 지역에서의 테스트는 坚持原则 이런 원칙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稳妥 안정적이고 타당하게, 安全 안전하고 可控 그리고 통제 가능해야 된다는 원칙을 견지하고 있으며 以什么什么为主 이 A 为 B 하면 A를 B로 삼다는 건데 为主니까 뭐뭘 위주로 하고 있습니다. 受邀 초청을 받은 白名单用户 화이트리스트 유저들 사용자들의 小额 소액交易 거래를 위주로 하고 있습니다. 试点场景 그리고 시범 지역에서의 지금 사용되어지고 있는 이런 상황들은 환경은 覆盖生活缴覆盖 하면은요 커버하고 다 덮는 거잖아요. Coverage 즉 生活缴费 생활에 들어가는 생활비를 지불한다거나 餐饮服务 요식업 서비스를 이용한다거나 交通出行 교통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교통에 사용되거나 购物消费 쇼핑하고 소비하는 거, 政务服务 그리고 정부의 행정 서비스를 이용하는 등등 多个领域 여러 가지 영역에서 다 그걸 커버하고 있다. 즉 그런 영역에 걸쳐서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죠. 从什么什么看 뭐에 봤을 때前一段 이전 일정 기간 동안의 试点 시범 지역 상황을 봤을 때 数字人民币试点测试范围 디지털 위안화의 시범 지역의 테스트 범위가 有序 차례차례 질서 있게 扩大 점점 확대되고 있고 应用场景 여기 봐보세요. 재밌지 않으세요? 다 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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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자 말을 탁탁탁 맞춰서 했어요. 무서운 사람들. 자, 应用场景. 그래서 응용 상황도 그것을 사용하는 상황, 시나리오, 그리고 그런 환경들도 日趋 날이 갈수록 어때요? 丰富. 丰富는 풍부해진다는 말도 되지만 다양해지는 걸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다양해지고 여러 곳에서 사용되게 돼요. 아까 얘기했지만 생활이나 여러 가지 곳에서 지금 점점 점점 사용 가능해지고 있다는 이야기죠. 应用模式 그리고 그것을 사용하는 모델 자체도 持续 지속적으로 创新 새롭게 혁신해 나가고 있다. 系统运行 그래서 시스템 운영도 总体 전체적으로 稳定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다라고 했네요.
이제 좀 지나면 이번 2022년에 짱자제, 요즘 그것 때문에 좀 난리 났던데 어쨌든 베이징 짱자제 이 동계 올림픽을 기점으로 해서 더 전국적인 확대를 노리고 있다라는 이야기는 계속 나오는데 좀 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외국인들 사용을 어떻게 해줄 것인지 뭐 이런 것들이랑 여러 가지 신경을 좀 우리가 관심을 갖고 좀 살펴볼 만한 뉴스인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자, 이제.
视线回到国内，自去年以来，全国多个城市陆续开启了数字人民币的试点推广。而随着数字人民币的深入普及，应用场景也日渐丰富。从8月1号开始，在北京就可以使用数字人民币购买地铁票。具体怎么操作，一起跟着记者去现场。
除了购买北京地铁票，数字人民币还能在哪些地方、哪些场景使用呢？我们再来看看。
央行表示，在自央行扩大数字人民币的试点以来，央行数字人民币白名单用户已经达到了1000万。目前试点的省市基本还严谨。
数字人民币试点测试坚持稳妥、安全、可控的原则，以受邀的白名单用户小额交易为主。试点场景覆盖生活缴费、餐饮服务、交通出行、购物消费、政务服务等多个领域。从前一阶段的试点看，数字人民币试点测试范围有序扩大，应用场景日趋丰富，应用模式持续创新，系统运行总体稳定。